부탁드리면서 아프리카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부터 먼저 검색을 해드릴까요? 예. 자, 이 또 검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목에다가 이렇게 좀 걸고, 예. 자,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 한 모금 마시고요. 아, 시간상으로 이게 엔딩 게임이 될 거 같네요. 예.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열두 시가 지났네요. 저희도 모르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예. 너무 즐거운 방송을 했, 나머지, 예. 자, 그러면은 그냥, 어, 순서대로 블루쿨님, 생중계님, 그리고 음악감상 시간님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자, 블루쿨. 라인은 이게 처음 뜨는 요거, 어, 구사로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심심할 때, 심심해다, 예, 뜨나요? 아, 절대 이상형. 아, 이혜리 씨가, 아, 블루쿨님은, 아, 가수 이혜리님의 절대 이상형. 그러니까 이혜리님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예. 블루쿨님은 절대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 화요비. 아, 그렇군요. 예. 야, 이거 조금 재밌네요. 생각보다. 예. 아, 혜리 양의 이상형이고, 화요비 씨는 절대 좋아하지 않는다는, 예. 그런 결과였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예. 자, 다시 한번 적어봐야죠, 저희가. 예. 자, 생중계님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처음 왔는데 재밌네요. 어, 고마워요. 예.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순, 닉네임 들어온 순서대로이기 때문에 생중계님을, 예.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구사는 처음 들어올 때 이게 찍혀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어, 공통된 점입니다. 예. 자, 배우 강예, 어우, 나 강예원 팬인데, 어우. 아, 부럽네요. 강예원 씨의 절대 이상형이고요. 자, 생중계님을 절대 좋아하지 않는 스타는 하춘화 씨가, 하춘화 씨가 절대 생중계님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예. 자, 어쨌든 간에 강예원 씨 너무 예쁘잖아요. 예. 부럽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음악 감상 시간님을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디스도 한번 가봐야죠. 어, 감상 시간. 자, 히키 이러시네요. 예. 만족하시는 건가? 자, 가수 황보 씨의 절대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절대 좋아하지 않는 스타는 박슬기 씨네요. 예. 아, 예. 트로트 가수 아닌가? <laughs> 아, 하춘아 씨, 그쵸. 하춘아 씨는 네, 트로트 가수 아닌가? 아, 아, 그러실 거예요 아마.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요. 자, 아무튼간에 음악 감상 시간님 같은 경우는 황보 양이 나왔고요. 예. 글쎄요, 반신반의하지만 황보 씨도 예쁘신 분이죠. 예, 구릿 비슷하고요. 자, 그럼 방송인 이디스는 어떻게 누구 나올지 한번 검색해 볼까요? 예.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자, 과연 이디스는 누가 나올까요? 자, 김지원. 야, 구릿비스타. 어, 어, 뭐였더라 그거? 어, 그리고 뭐 드라마도 나오셨었는데, 예, 김지현 씨의 절대 이상형. 야, 나 무슨 복을 타고 태어난 거야. 어, 자연님도 들어오셨기 때문에 자연님도 한번 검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 좋아하지 않는 스타는 김수희 씨네요. 예, 나도 반대일세. 예, 난 김지원 씨만 있으면 돼요. 예. 자, 키가 좀 작으시긴 하지만, 예, 이쁘잖아요. 예. 자, 그러면은 어, 자연님은 누가 나올지. 예. 자연이, 아, 배터리 갈고 올게. 어, 근데 방종됐을 수도 있지만, 예, 다녀오십시오. 예. 자, 아, 자연님도 똑같이, 어, 저랑 똑같이 김지원 씨가 나왔네요. 예. 그리고 절대 좋아하지 않는 스타는 틀리네요. 임예진 씨가, 예, 나왔습니다. 예. 만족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결과, 어, 자연님 초콜릿 다섯 개 오늘도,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다섯 개 주시네요. 예. 너무 고마워요. 예. 아, 초콜릿, 초콜릿, 맛있는 초콜릿. 아, 고마워요. 예. 아, 밤이래 가지고 조금 짜우팅하기가 좀 그런데 요 정도까지는 제가, 아, 해봤습니다. 예, 고마워요. 예. 자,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좀 돼가지고요. 예. 아, 아, 어, 아프리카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매일 방송을 하고 있고요. 유튜브는 이디스 검색하셔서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